손 한번 흔들어줘.
을 눌러주세요. 이용하실 장소를 선택해 주세요.
뭐야?
티켓을 받아가십시오.
네 개요.
이거 찍어 먹어?
지금 먹어봐요.
맛있겠다. 손이 가요.
아, 여기 여기 오는 간 김에 여기
딴 걸로 해.
디저트고 차고 커피 어디 갔어?
전 아이스 라떼 먹을래요.
나도. 나도.
나는 그럼 아메리카노. 주문할게요.
저희 라떼 두 개랑
이거 얼마야? 삼만 오천 원? 장에 가면 오천 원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꼬꼬구나.
음.
나 이런 거 많이 파나? 어, 이거 뭐야?
약간 툴박스 뭐 이런 거 같은데. 음.
음,
예쁘다.
예쁘게 생겼네.
어, 이런 것도 되게. 어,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음.
이게 오래된 일본 잡지.
이거 그거 넣어서 다니는 건가 봐. 텀블러 이런 거.
아, 귀엽다, 그거.
귀엽다. 응. 응.
어, 이거 캠핑 필수품일 것 같은데.
이거 여기다 뭐 다른 것도 넣고. 아, 완전 딱이야 지금.
저기야, 귀여워.
근데 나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런 거 있어. 그치? 놀러 올 때 여기다가 담아서. 살까? 칠만 오천 원.
다른 색 초록색 있어.
저 말, 저 말 오랜만에 들어본다. 살까? <laughs> 그건 산다는 말인데.
아니, 이 색깔이 훨씬. 아, 근데 좀 비싸다. 그치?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긴 해요.
<laughs> 지금 막아줬다.
지금.
안녕.
짱요?
짠.
어?
<laughs>
안 해? <laughs> 안 해줘. 안 해, 안 해. 안 해줘. 안 해? 알았어, 알았어. 난리 났다.
내가 속도도 줄였, 속도를 또 줄였네, 내가 또.
내가 또 마침 찍고 있었네.
아니, 근데
아, 너무 좋다. 아까 딱 내려왔을 때가 너무 좋았어.
다시 또 나가, 우리?
<laughs> 바다 보기 힘드네.
아, 너무.
아니, 안 나가.
그다음에 우리 시간 뭐 좋은 건 다 먹으면 찾아다니.
소라 모래가 너무 맛있으셨다고.
그런 거 안 돼?
어.
너무 좋아요?
이런 것도 이미지에 도움은 되겠다. 우리 같이 그냥 여러 명이 같이 운영하시는 건가 봐.
어, 여기서?
어, 그래서 저렇게 막 쓰시고 막 하는 게 느낌이 그렇지 않아.
음, 음.
구만 팔천 원이다.
와우.
진짜? 아니, 하나, 하나만 해? 맥주 하나만 해.
음, 식어. 이모님, 이거 하나만 할게요.
요거 하나만 할게요. 맥주. 하나 더? 아니, 하나만. 이거 하나만.
되게 이상한가 보네.
마늘 벌써 파는데? 난 소맥 먹을래.
<laughs>
아, 너무 빈속. 그러니까.
어, 뭐 그런 게 들어간 거 같아.
고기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
오.
된장찌개 진짜 웃기네. 이걸 저기서 잠깐 땡겨놓을 수 있어요. 사장님, 내가 뒤집을게요.
음.
맛있어? 이거 이제 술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밥이랑 먹으니까 맛있네.
좀 줄일게요.
음.
은 다음번에 하겠습니다.
네.
여기다 작은 애들 먼저 먹. 저는 항상 거기만 갔거든요. 흑동가?
어.
칠동가? 칠동가. 응.
음.
근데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 더 훨씬 담백해, 고기가.
아니, 입고 나가도 되겠어.
어, 되게 잘 어울리네. 색깔이 더 마음에 드네. 되게 신기하다.
음.
오징어 열세 마리.
누리야, 저기 뭐야?
오징어배.
아니, 저 건너편에 뭐야?
요즘에 오징어가 그렇게 많이 잡힌대.
그래?
저 건너편.
응.
이런 걸 다 담자.
응. 무거운 거부터 넣을까?
이건 뭐야? 아.
어, 뭐? 음료는 아.
같이 가도 상관없네. 아니. <laughs> 음.
아니야, 너 한 것은 달아나고 있어.
아, 일리 커피 머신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 그치, 그냥 이거.
딱 거기가 되게 좋아, 근데 딱 씻고 나와가지고 뭔가.
아. 이 초장을 좀 너무
왜 초장 있어야지.
있, 있긴 한데 너무 두 개가.
샤워 후에 맥주.
자작합니다 다.
음.
오, 막걸리 진짜.
오, 색깔 봐봐.
너무 궁금하다, 맛이.
각자 자작.
아, 이거 완전 맛있는 맛이야.
노릿노릿하네.
이거 해산물이랑 진짜 맛있어.
한라봉?
어, 너무 먹어보고 싶다.
상콤한.
궁금해.
이 와인 글라스 먹을까요?
그래도 될 것 같다.
음.
오, 신기하다. 나 나도 이거 한번 먹어볼래.
짠.
짠.
짠!
아, 먹을래요? 어. <laughs> 먼저 먹어도 돼요?
그럼요.
아, 음, 맛있어.
근데 맥주 같지 않아? 아니야?
이거 소라야.
이게 소라예요?
음.
음.
이게 전복.
참치도 맛있어.
근데 이거는
음.
집안이?
음.
식과
진주 같은 것 같아.
어.
먹어봐.
하이트가 좀 더 대박.
우리 그때 하이트 먹었지?
사장님 이거 이거 와사비 섞어도 돼요?
그럼요. 나 와사비 거 좋아해. 그지?
음.
좀 덜 술 같아.
다 샌데 맨날.
음, 맛있다.
뭔데 뭐 먹었는데 뭐 먹었는데?
음.
나 빨리 먹고 싶다.
우리 그때 마니빈박에서는 해산물 뭐 먹었어요?
이런 거 소라.
음.
맞아. 소라 같은 거 먹었어.
개불.
아, 개불, 개불.
개불.
전복님?
음.
아, 맛있겠다, 이거.
소리 장난 아니야.
오독오독해?
맛있어.
음, 참기름 좀 있으면 좋겠다.
음. 음. 이건 참기름인데.
음.